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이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이현옥 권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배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한없이 연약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동안 나태했던 모습들을 버리고 진정한 믿음과 굳건한 믿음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신다 하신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귀한 만남이 있게 하시고 진정한 감사가 알곡되어 더욱 풍성한 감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수험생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시어 잘 준비케 하시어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온 나라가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속히 종식되게 하시어 편하게 호흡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일교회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연이어 말씀 증거하시는 이선재 담임 목사님 피곤치 않도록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옵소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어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이선재 목사님께서 노아의 의의 상속자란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어, 세계사를 보면 개인의 일이 바로 위대한 역사를 만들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보면 한 사람이 엄청난 일을 만들기도 합니다. 지중해 연안 아름다운 항구 도시가 있었는데요. 바로 가이사 마리티마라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 로마 총독의 관저가 있는 도시입니다. 우리는 보통 로마 총독이 예루살렘에 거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로마 총독은 바로 이 가이사랴라는 도시에 거주하였습니다. 당연히 이 총독을 지키는 부대가 있을 것이고 그 부대에 백부장이 있었는데 그 백부장의 이름이 고넬료입니다. 고넬료가 하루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하는데 환상을 보았습니다. 환상 가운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그를 부릅니다. 고넬료야 라고 불렀어요. 고넬료야 라고 불렀어요. 그때 천사가, 이 고넬료가 천사에게 묻습니다. 천사님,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의 기도와 너의 착한 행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 너는 이제 욥바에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는 사람을 데리고 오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상, 하나님께 상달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고넬료가 사람을 보냈어요. 바로 그때에 베드로도 환상을 보았어요. 베드로가 본 환상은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게 내려왔어요. 보자기, 보자기 같은 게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 안에는 온갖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때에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야, 일어나서 이것을 잡아먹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어떻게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하늘에서 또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어떻게 부정하다 하느냐 라고 얘기해요. 이것이 세 번 반복되고 나서 이 보자기 하늘로 올라갑니다. 바로 그 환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요, 바로 누군가가 문을 두드려요. 막 두드려. 보니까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에요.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도착해서 베드로는 바로 이 고넬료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곳에 있는 사람, 온 집안 사람을 모여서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 복음을 증거합니다. 바로 복음을 증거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곳에 성령께서 역사합니다. 오순절 다락방에 내렸던 그 성령께서 바로 그 고넬료의 집에 강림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 충만했어요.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 베드로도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가 설교를 끝내고 난 다음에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베드로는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구원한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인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나중에 한참 후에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를 했었잖아요. 예루살렘에 총회가 열렸다고. 그때 베드로의 주장이 뭐였어요? 이방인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한 사람, 이 베드로의 주장을 통해서 이방인도 교회에 들어올 수 있게 된 거죠. 공식적인 길을 최초에 열어놓은 것은 바로 예루살렘 총회입니다. 베드로에게 이방인도 구원받을 수 있다 라는 마음을 심어준 사람은 고넬료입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고넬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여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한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는 로마 백부장, 군대의 백부장이었어요. 그것도 총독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총독을 지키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 유대인들과 친하게 지내고 또한 유대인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건 안 돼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믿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하나님께 신실하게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 중에서도 아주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던 거죠. 하나님을 경외한 한 사람이 온 집안 사람들로 하여금 다 하나님을 믿게 했고요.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복음의 지평을 열어주었고요. 나중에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활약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던 겁니다. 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큰 역사를 만들었는지 우리는 고넬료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위대한 역사를 만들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일이 바로 노아 때 노아가 그렇게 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노아가 믿음으로 아직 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일로 통하여 그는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어제 우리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는 걸 경외라고 얘기합니다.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바로 생명의 샘이다 라고 얘기하고요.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사람의 보배다, 그 사람의 보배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생명이고 우리에게 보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노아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생명의 역사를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노아 시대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하는 거죠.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으셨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한탄하셨다, 마음이 아팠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세상에 죄가 관영했고요, 모든 사람의 생각이 항상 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세상 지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쓸어버려야 되겠다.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과 기는 곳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작정하신 거죠. 노아 시대의 타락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무시를 당한 거죠. 사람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은 거고요. 하나님이 외면을 받은 겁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하나님께 대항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이 해석이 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천사라고 해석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순수하게 따르는 무리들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떤 해석이든 뭐 그것이 정확하게 무엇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건 하나님 편에 속한 사람인 거죠. 하나님 편에 속한 존재이죠. 근데 하나님 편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금하신 세상 사람들, 악한 사람들에게 넘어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이 무시를 당한 거죠. 그만큼 사람들이 하나님을 외면했던 거죠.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도 그랬다고요. 그것이 바로 세상이었다고요. 하나님이 마음이 아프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을 만드신 걸 후회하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내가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을 다 쓸어버리겠다. 하나님의 아픔이죠. 하나님의 고통이죠. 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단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요? 노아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였다. 그가 방주를 준비한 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높은 산에 배를 만들었어요. 그 당시 세상에서 가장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높은 산에다가 배를 만드는 것도 이상한 일이고, 그것도 산에서 큰 배를 만드는 것도 이상한 일이고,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아마 사람들은 조롱하고 놀렸을 겁니다. 아예 그를 무시하고 그를 외면했을 겁니다. 그는 외톨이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명하여도 그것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뜻에 맞지 않아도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따르지 않아도 그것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길이 세상에서 가장 좁은 길이다 할지라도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거죠. 경제적 이익이 이익을 따지지도 않는 겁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고려하지 않는 겁니다. 가장 우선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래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불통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비상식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자기 고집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는 싸워야 할 것과 싸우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끝까지 싸워야 할 것은 불신앙과의 싸움이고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할 수 있냐, 그것과의 싸움인 거죠. 우리는 불신앙적 요소를 만드는 모든 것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방해하는 모든 것과는 싸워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는 거죠. 하나님을 무한정 신뢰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신뢰하는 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 사람이 모르면 절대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깊이 알수록 그만큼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무한 신뢰한다는 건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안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무한 신뢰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생명을 만드셨어요. 생명을 쓸어버릴 수도 있는 분입니다. 그런 권능을 가지고 있어요. 동시에 우리에 대해서는 늘 사랑해 주시고 품어주신 분이죠. 하나님이 누구인지 안다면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건 하나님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노아는 그 시대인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함이 자신의 가족을 살렸고요, 이 세상에 있는 생명들을 살렸고요, 지구를 살리는 역사를 만든 거죠. 한 사람의 경외함이 지구를 보존하였고요, 사람을 보존하였고요, 동물들을 보존하였습니다. 한 사람의 경외함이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나 한 사람 무슨 역사를 만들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경외할수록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안에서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무한 신뢰를 통해서 지금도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바로 세운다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는 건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경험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해서 바른 믿음을 세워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을 바로 세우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해서 믿음의 역사를 만들고 의의 상속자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님 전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또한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무한 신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위기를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상황 속에서 흔들리는 믿음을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노아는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낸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새벽마다 나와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우일의 모든 권속들 건강의 복, 물질의 복, 평강의 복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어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암, 모든 질병, 모든 통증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사라지고 온전히 새롭게 되는 기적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수험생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명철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소망하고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수능시험도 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뜨겁게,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